맥주 닭조림을 만들겠습니다. 닭 오백 그램은 한번 씻어주세요. 씻은 닭에 칼집을 넣어주세요. 칼집을 넣은 닭에 소금 일 작은 숟가락, 후춧가루 영 점 오 작은 숟가락을 넣고 섞어주세요. 양파 한 개는 채 썰어주세요. 마늘 다섯 개는 편 썰어주세요. 냄비에 식용유를 조금 넣고 닭을 넣고 튀기듯이 익혀주세요. 닭이 절반 정도 익으면 꺼내주세요. 닭을 익힌 기름에 야채를 넣고 튀기듯이 볶아주세요. 야채의 향이 나면 닭고기를 넣어주세요. 여기에 맥주 삼백 밀리리터를 넣고 끓여주세요. 센 불로 졸이시면 됩니다. 맥주가 절반 정도 남으면 간장 한 숟가락 반, 설탕 한 숟가락을 넣고 졸여주세요. 완전히 졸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